울산의 중심지 랜드마크가 될 새로운 자랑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를 소개합니다. 울산 중구 학산동 백육십칠의 일 번지 일원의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사십구 층 주상복합 아파트로 세 개동 총 육백삼십사 세대이며 팔십사형 여섯 개 타입과 백오 형이 있습니다. 파노라마 태화강 리버뷰와 울산 시티뷰가 있는 아파트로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 입주 예정입니다. 당부지는 신흥 브랜드 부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울산 중구의 중심지에 위치해 주변 재개발과 함께 미래 가치가 더 높게 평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차 공간도 세대당 일 점 사일 대 일로 팔백구십사 대의 주차가 가능토록 하였고 엘리베이터도 각 라인별 한 개소로 편리하게 이동을 위한 맞춤형 특화 설계하였습니다. 울산의 상징, 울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울산 국가정원이 바로 내려다 보이고 태화강의 멋진 뷰를 감상할 수 있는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만이 누릴 수 있는 자랑이고 자부심입니다. 울산도시철도 이 호선과 사 호선이 예정되어 있어 프리미엄의 가치가 기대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울산은 몇 년 전 대비 분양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어 지금이 아파트 구매 적기라 할 수 있습니다. 단지 배치는 세대 간 간섭을 최소화하였고 판상형이 칠십구 퍼센트이고 타워형이 이십일 퍼센트로 배치된 구조이며 남쪽 방향인 태화강뷰가 팔십사형 A, B, D, F 타입과 백오 형 타입이고 동쪽 방향인 시티뷰는 팔십사형 C, E 타입입니다. 지역을 급부상시키는 하이엔드 아파트의 가치로 중구의 최초 공급 예정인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는 일군 브랜드, 단지 규모, 사십구 층, 서비스 등 차별화된 완벽한 주거 상품이며 중구에 약 일만 이천 세대가 들어설 예정으로 미니 신도시급 도시의 재탄생으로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가 변화하는 중구의 중심을 선점합니다. 차별화된 내부 구조는 입주민의 삶의 질을 높여줄 것이며 모델하우스에서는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될 팔십사형 E와 D를 관람하실 수 있고 담당자에게 예약하시면 편리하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건강, 교육, 육아 편의 서비스까지 갖춘 최고 수준의 원스톱 커뮤니티 시설이 구축됩니다. 울산 첫 리조트 라이프 아파트로 입주민을 대상으로 울산에서 차량으로 약 삼십 분 내의 울산 강동 리조트를 회원가로 이용할 수 있는 혜택도 드립니다.
단지 안에서 누리는 고품격 커뮤니티는 실내 골프클럽, 샤워실, 도서관, 독서실, 게스트하우스, 키즈카페 등과 또한 호텔 같은 조식 서비스를 통한 아침의 여유를 제공합니다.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 아파트는 입주민만을 위한 특별한 앨리스 서비스로 입주민의 삶의 질을 한층 높여줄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앨리스 서비스는 생활 편의를 위한 서비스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인 세탁함, 세대 청소, 출장 세차, 여행 지원, 영화 관람 지원 등 다양하게 서비스를 제공하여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가 소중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상담이나 모델하우스 관람은 꼭 전문 담당자에게 연락하여 친절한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